4.7 울산 남구청장 재선거가 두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파전이 예상되는데 여야는 공공의료원 건립을 둘러싸고 대립하며 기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남구청장 재선거를 앞둔 여야가 가장 첨예하게 대립하는 안건은 공공의료원 건립 문제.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의 발목잡기가 계속되고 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경제성을 이유로 공론화를 주장하고 예타 면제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시간 벌기를 위한 억지 주장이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국민의힘 시당은 성명에서 최소 1,000억 원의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는 만큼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맞불을 놓았습니다. 또 보건복지부 등이 참여하는 토론회를 준비하고 있는데 민주당이야말로 공공의료원의 정치적 이용을 중단하라고 공격했습니다. 민주당이 3명을 대상으로 경선에 나선 가운데 민주당이 후보를 내는 것에 대한 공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선거가 여당 소속 김진규 전 남구청장의 선거법 위반에 따라 치러지는 것이라며 국민의힘은 맹공에 나섰고,
남구민들에게 끼친 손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사과나 국민들이 이해를 할 만한 어떤 행위가 선제되어야 한다고.
진보당도 부정비리로 재선거를 하면 출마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민주당이 뒤집었다며 가세했습니다. 민주당은 집권 여당으로 후보를 내고 시민의 선택권을 보장함으로써 평가받겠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시민공동행동의 후보 단일화도 쟁점으로 떠올랐지만 김진석 예비후보가 부정적 의사를 비치면서 성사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